지난 주일부터 산상수훈의 첫 번째 8가지 복, 팔복에 대해서 살피고 있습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시작됩니다. 헬라어로 마카리오이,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여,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로다. 두 번째는 마카리오이, 복이 있도다. 애통하는 자들이여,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로다. 세 번째는 마카리오이, 복이 있도다. 온유한 자들이여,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로다. 이렇게 나가는데 그 8가지 복 순서 자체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전문 심리학자들은 그 순서에 대해서 탐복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인간 정신세계에 그렇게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정확한 순서로 짚어나갔었을까? 예수님이 심리학 한 것도 아닌데 이건 참 하나님의 지혜다. 그렇게 감탄을 합니다. 첫 번째부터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요. 이 가난하다는 게 뭐냐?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지난주에 설명했습니다. 심령이 빈 자들이요. 마음이 빈 자들이 복이 있다. 그 빈자리에 천국이 들어간다. 자, 그러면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마음이 비냐? 어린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비어있지요. 30살, 50살, 70살 세월이 가면서 상처받고 상처 주고 원망, 시비, 욕심, 열등감, 우울증. 우리 마음이 잡동산이란 말이지요. 우리 마음이 마치 쓰레기통처럼 이렇게 뒤죽박죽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비냐? 이걸 예수님 앞에 갖고 와서 다 쏟아놓고 비어 있음. 그때 천국이 들어간다.
마음에 막 뒤숭숭하게 뒤얽히고 이 복잡하고 이걸 주님 앞에 갖고 나와서 성전에 나와서 다 쏟아놓고 쓰레기통 비우듯이 다 쏟아놓고 빈 마음 됐을 때 그때 천국이 들어가는 것이다. 비어야 채울 수 있는 거지요. 비어있지 못하면 잡동사니가 가득 차 있는데 우리 교회에 와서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마음에 욕심, 원망, 시비가 가득 찼는데 주시옵소서 그러면 성령님께서 그래, 주고 싶은데 어디다가 담으려 하냐? 잔뜩 채워져 있는데 어디다가 주냐? 그러니까 먼저 비워라 이게. 다 욕심도 원망도 시비도 다 비우고 빈 마음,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 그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준비됐을 때 거기에 천국이 들어가는 거이다. 참 그거 이해가지요. 신앙생활의 첫째는 비우는 겁니다. 비우는 것. 축복의 첫 시작은 비우는 데서부터 복받습니다. 비우지 못하면 받지를 못합니다. 두 번째, 복이 있도다. 애통하는 자들이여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로다 했는데 문제는 애통한다는 말이에요. 애통한다는 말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느끼는 느낌, 뼛속 깊이 파고드는 슬픔, 이 애통이죠, 애통. 근데 그 애통이 뭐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 죽어서 애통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슬픔이요. 아, 난 대책 없는 인생이다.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일일이 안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만 찾아서 할까? 참 나라는 인생은 이 대책 없다. 슬프다, 슬퍼.
이게죠. 자기 자신에 대한 슬픔입니다. 뭘 잃어버려서, 누가 죽어서, 뭐 욕을 먹어서가 아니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도대체 나는 왜 이럴까? 왜 해야 될 것은 일일이 골라서 안 하고 안 해야 될 것만 찾아서 할까? 참 슬프다, 슬퍼. 이거지요? 우리 구약 성경 시편 51편에 딱 거기에 맞는 슬픔이 있습니다. 시편 51편, 다윗이, 천하의 다윗이 자기 부하의 아내를 탐해서 부하를 전쟁터에 죽게 하고 그 부하와 관계해서 아기를 낳기까지 했습니다. 이건 뭐 파렴치범이지요. 요즘 대통령이 그래 했으면 당장 물러나야 되지요. 근데 이걸 나단 선지가 가서 탁 지적하니까 꼬꾸라진 거야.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죄인이로구나. 51편 7절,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우슬초는 미나리 비슷한 정화시키는, 오염된 것을 깨끗하게 하는 성분이 있는 풀이 우슬초입니다. 내 영혼에, 내 삶에 때묻고 더럽혀진 마음을 우슬초로 씻어 주시옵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셔서. 도대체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다 까먹고 뭐 파렴치 짓을 했는데 이 부패하고 삐뚤어진 마음 씻어서 깨끗한 마음, 정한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17절이 애통하는 내용입니다. 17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예배 드리는 게 아니다. 제사 드리는 게 아니다. 상한 마음 그대로 가지고 나오는 거다 이거지요. 상한 마음이 영어 성경에는 broken heart, broken 깨진 마음.
자기의 못나고 어처구니 없는 엉뚱한 짓 하고 다니는 자기, 아, 내가 왜 이럴까? 브로큰, 마음이 깨진 거예요. 이 마음을 변명하지 아니하고 피하를 하지 아니하고 있는 마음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깨진 마음을 가지고 나오면 하나님께서, 아, 네가 그렇게 회개하고 주제 파악을 하고 나 앞에 겸손하게 나오니 좋다. 내가 너를 받아주겠다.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 거이지요. 아, 참 귀한 말씀입니다. 시편 51편은 전 세계 회개 문학의 백미입니다. 최고의 회개 문학입니다. 그거의 다윗이 파렴치한 짓을 해서 부하의 아내를 가로채기 위해서 부하를 죽게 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뒤에 다윗이 깨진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애통하는 마음입니다. 로마서에 가면 7장 24절, 위대한 사도 바울이 뭐 초신자 때도 아니고 천하의 기적을 일으키고 전도자로 활약하던 사도 바울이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이 허무한 마음을 쏟아놓는 겁니다. 로마서 7장 24절, 오호라 슬프다 이 말. 오호라 슬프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는가? 애통하는 마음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영어 성경에는 Oh, I am wretched man. Wretched는 배가 가다가 풍랑 만나서 갯벌에 꼬라박힌 거예요. 아, 나는 풍랑 만나 갯벌에 꼬라박힌 배와 같은 신세다. 대책 없다 이게. 왜 이럴까? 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알면서 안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골라서 할까? 왜 이럴까 내가? 자기 자신에 대한 좌절, 절망, 그 슬프다. 그 애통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가엾고 이 불쌍한 내 이 정신, 내 영혼을 누가 건져 주겠는가? 이걸로 끝났으면 뭐 로마서가 우리한테 안 왔지요. 복음이 거기서 멈춰버린 거이지요. 그 다음 25절이 있는 겁니다. 25절. 25절에서 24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애통하니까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내 자신을 내려다보고 내 자신의 행한 걸 볼 때는 나는 대책 없는 인생인데 십자가에 예수님 바라보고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니까 아, 길은 있구나. 감사하다. 감격스럽다. 십자가에 예수님 바라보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7장 24절과 25절은 완전히 다른 세계. 24절은 자기의 처량한 영적 모습에 애통하는 기고, 25절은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고 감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24절을 지나 25절로 나가는 길입니다. 십자가의 어두운 밤을 거쳐 부활의 새벽이 오는 길입니다. 이게 복음의 구조지요. 거기에 우리 감동이 있고 거기에 우리의 찬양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하신 8가지 복 중에 두 번째, 복이 있도다 애통하는 자들이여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로다. 이 말씀이 진실로 우리에게 위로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세 번째, 참 위대한 복음이지요. 이거 가만히 묵상해 보면요, 기막힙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마카리오이 복이 있도다 온유한 자들이여. 여러분, 성질이 부드러운 걸 말한 게 아닙니다. 온유란 건 부드러운 거거든요. 나부남 그러죠. 나도 부드러운 남자다. 나부남. 타고난 성질이 부드러운 게 그게 아니.
이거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마음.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배워라. 그러면 너희 마음, 너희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을 닮으면 우리 영혼이 편안한 거이지요. 안식을 누리는 거이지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온유는 그 단어 자체의 의미가 세 가지입니다. 헬라어의 온유는 아주 깊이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온유, 둘째는 이웃에 대한 온유, 셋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온유. 합쳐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로다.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유는 뭐이냐? 실패하고 부도나고 사람들한테 왕따 당하고 억울한 일 당하고 망가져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이래 망가지고 꼬꾸라져도 하나님은 내 편이신 줄 믿습니다. 이게 온유예요, 온유. 어떠한 경우에 밑바닥에 떨어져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 이걸 놓지 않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온유입니다. 구약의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 욥입니다. 욥. 욥기 1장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욥기 1장. 욥이 갑자기 사업이 망가지고 자식이 떼죽음 당하고 몸에 병이 들었습니다. 그거 참 이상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해본 과거를 돌이켜 보십시오. 제가 살아보니 그래요. 꼭 나쁜 일은 단체로 옵니다. 희한하게 나쁜 일이 단체로 와요. 그래서 왜 이러냐? 응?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냐? 뭐 그렇게 좌절할 때가 있지요. 근데 그 고비를 잘 지나고 나면 좋은 일이 또 단체로 오는 겁니다. 그걸 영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그걸 몇 바퀴 돌고 나면 딱 감이 오는 거예요. 나쁜 일이 자꾸 단체로 오면 아하, 이제 좋은 일이 올 징조로구나.
기도하고 잘해야지. 용기를 내는 겁니다. 그 고비 넘기면 좋은 일이 쭉 오면 또 어이, 정신 차려야지. 요 고비 뒤에 나쁜 일이 단체로 기다리는구나. 조심해야지. 영적 분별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욥기. 욥이 자식이 떼죽음 당하고 기업이 망가지고 몸은 병들어가지고 뭐 처량한 신세가 됐는데 욥이 얼마나 온유한 사람이냐. 1장 21절, 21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이게 온유입니다. 온유. 다 망가지고 다 바닥에 떨어졌는데도 하나님 원망하거나 입술로 죄짓지 않는 겁니다. 2장 10절입니다. 2장 10절 같은 말씀이지요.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욥이 그 지경이 돼가도 하나님 찾으니까 마누라가 부하가 나가지고 영감만 하나님 욕하고 팍 죽어버렸어. 응? 그 형편에 하나님 찾어. 안타까워서 그러겠지요. 남편이 미워서 그렇겠습니까? 그 지경이 돼가 뭐 맨날 하나님이요. 응? 뭐 약효도 없는 하나님 찾아가 뭐하요? 뭐 이래 눈에 선하지요. 근데 욥이 뭐라고 하는 거 아니? 그대가 어리석은 여자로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온유함이 이 정도까지 들어가야 돼요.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흔들림 없기를 바랍니다. 이런 영적인 단계에 들어가서 우리가 은혜가 뭐인지 알게 되지요. 이웃에 대한 온유는 뭐이냐? 상대방이 나를 억울하게 하고 말도 되도 않게 모함을 하고 나를 왕따시키는데 힘이 없어 가만히 있는 건 온유가 아니요. 아이고 힘없이 참자. 이건 쪼다야, 쪼다. 이건 온유가 아니야.
온유는 뭐냐? 내가 힘이 있고 능력 있고 얼마든지 반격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참는 거예요. 절제하는 거예요. 이게 이웃에 대한 온유입니다. 우리 초대교회 김익두 목사란 깡패 출신 목사가 있었습니다. 평양 깡패. 평양 장날, 평양장에 오는 시골 사람들이 마을에서 출발할 때 서낭당에서 기도하고 왔다 그래요. 서낭당에 돌멩이 하나 얹고, 산신령님 오늘 평양장 가서 김익두 안 만나게 도와주세요. 절 한번 하고 왔다 그래요. 얼마나 행패를 부리고 하는지. 네 사람이 선교사의 전도로 예수를 믿었어. 완전히 온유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골목 깡패들이 김익두가 예수 믿고 바뀌었다니까 약 올리는 거예요. 김익두 네가 뭐 예수쟁이가 돼가 변했다며? 예수를 믿지 말고 내 주먹을 믿어라 이 녀석아. 앞에 와서 삿대질하고 하니까 하도 약을 올리니까 돌멩이 하나 주워가지고 깔라고요. 돌멩이를 손을 들었다가 돌멩이를 뒤로 툭 떨어뜨리고 한숨을 푹 쉬면서, 야 임마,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네가 받았다. 응? 안 믿었으면 <laughs> 머리 터졌을 텐데. 이 온유요, 온유. 천하의 깡패 김익두가 당장 물고 낼 수 있는데 예수 믿고 나서 돌멩이가 뒤로 떨어지는 거예요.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네가 받았다 임마. 응? 이 온유요, 온유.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다 있는데 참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유함으로 참는 거예요. 그런 온유를 여러분 몸으로 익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성품을 기도해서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걸 배워라. 이를 배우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아, 멋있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 온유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온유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온유. 타고난 성품이 부드러운 거, 착한 거, 그 차원이 다르다 그랬지요?
화를 내지 말아야 될 때 화를 안 내는 자기 절제, 화를 내야 될 자리에 내는 용기, 이게 온유입니다. 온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갔더니 막 장사터여 채찍으로 후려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전을 장사소굴로 만드느냐 뒤집었지요? 화를 내야 될 때 내는 게 온유요. 내지 말아야 될 때 내지 않는 거의 자기 절제, 자기 통제. 이게 온유입니다. 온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온유의 성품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복이 있도다. 마카리오이, 온유한 자들이요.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역사의 주인이 된다. 이야. 그런 사람이 시대를 이끌어간다. 이야. 그런 사람들이 이 땅의 주인으로 남는다. 이야. 여기는 동두천 세목거리인데 온유한 사람들이 이 골짜기를 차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그 땅의 주인 되게 한다. 그런 온유함을 배워야 돼. 예수님으로부터. 너희는 내게 와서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걸 배우면 너희 삶이 쉼을 얻으리라. 온유를 배워서 우리 삶이, 가정이, 일터가 편안하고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여. 복이 있도다. 애통하는 자들이여. 복이 있도다. 온유한 자들이여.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우리가 성령님께 기도해서 예수님의 성품, 온유함을 배워서 마음을 비우고 겸손한 자가 되어서 우리 마음에 천국이 임하고 우리가 답답할 때 힘들 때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온유함으로서 이 땅의 주인으로 자손 대대로 누릴 수 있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